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12년간 1금융권에서 일하고 있는 박경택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금융 상담 일을 하면서 직접 목격한 일들이에요. 지난주에요, 제 상담실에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70세 되신 할머니셨는데 손에 은행 통장을 꼭 쥐고 계시더라고요. 그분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순간 표정이 심상치 않았어요. 뭔가 엄청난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았거든요. 저는 12년 동안 이 일을 해왔지만 그날 그 할머니 얼굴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할머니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젊은 사람, 내가 지난 5년 동안 얼마를 날렸는지 알아? 계산해봤더니 거의 300만 원이 넘더라고. 300만 원이야. 저는 처음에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천천히 여쭤봤죠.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통장을 탁 내려놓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옆집 경숙이 있잖아. 그 친구가 어제 나한테 자랑하는 거야. 자기는 5년 전부터 매달 5만 원씩 받고 있었다고. 나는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말이야. 그 순간 저도 가슴이 철렁했어요. 아, 이분도 그 혜택을 모르고 계셨구나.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할머니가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끝이 아니래. 경숙이 말로는 병원비도 돌려받고 집 관리비도 지원받고 전화요금도 깎고 버스비도 공짜로 타고 다닌대. 나는 그동안 뭐 했나 싶더라고. 그 할머니가 상담실에서 1시간 넘게 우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평생 성실하게 살았는데 세금도 꼬박꼬박 냈는데 왜 아무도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을까? 나만 바보였던 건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제가 결심했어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알려드려야겠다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사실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금융권에서 일하다 보면 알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업계 사람들끼리만 아는 것들이요. 근데 그걸 왜 일반 분들은 모를까요? 생각해보면 이상하지 않아요? 정부에서 만든 제도인데 받아야 할 사람들이 못 받고 있다는 게 말이 돼요? 지난달에 만난 다른 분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67세 되신 남자 어르신이셨는데 그분은 더 가슴 아픈 경우였어요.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상담사님, 나 작년에 아내 병원비 때문에 빚까지 졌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의료비 환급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었다면서요? 진작 알았으면 빚은 안 졌을 텐데. 그 말씀 들으면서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시스템이 잘못됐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집중해서 들으세요. 제가 12년 동안 현장에서 일하면서 본 것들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는 알고 계세요. 정부에서 뭔가 혜택을 준다는 거. 근데 정확히 뭐가 있는지 어떻게 받는 건지는 몰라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거죠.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복잡할 거야. 나중에 알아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결국 못 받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상담한 분은 더 황당한 케이스였어요. 73세 되신 할머니셨는데 그분은 혜택이 있는 줄은 아셨대요. 근데 신청하러 갔다가 서류가 복잡해 보여서 그냥 나오셨다는 거예요. 창피해서 물어보기도 그랬고 직원들이 바빠 보여서 민폐 끼치기 싫었대요. 그래서 그냥 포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받을 수 있는 돈을 복잡하다는 이유로 포기한다는 게? 근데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이런 이유로 혜택을 놓치고 계셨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게 단순히 몇만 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한 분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합치면 월 평균 얼마나 될까요? 최소 10만 원에서 많게는 20만 원이 넘어요. 연간으로 치면 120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5년이면 600만 원에서 1200만 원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그 할머니가 300만 원 날렸다고 하셨죠? 실제로는 그것보다 더 많이 손해 보신 걸 수도 있어요. 계산을 제대로 안 해보셔서 모르시는 것뿐이지. 생각만 해도 아깝지 않아요? 그 돈이면 손주들 용돈도 넉넉하게 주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여행도 다니실 수 있는 돈이에요. 지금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나는 그래도 괜찮아. 연금도 받고 있고 자식들도 챙겨주니까. 그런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받을 수 있는 걸 왜 안 받으세요? 그게 여러분의 권리예요. 평생 세금 내고 살았잖아요. 그 대가로 받는 거예요. 자식들한테 손 벌리는 것보다 훨씬 당당한 일이에요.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자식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이런 혜택이라도 챙기려고 한다고. 그 말씀이 정말 와닿았어요. 자식들도 요즘 살기 힘들잖아요. 그러니 부모님들이 스스로 챙길 수 있는 건 챙기시는 게 맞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핵심 질문을 드릴게요. 도대체 뭐가 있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걸까요? 왜 아무도 이런 걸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걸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어떻게 하면 놓치지 않고 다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절대 다른 데 가지 마시고 계속 봐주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그 경숙이처럼 그 어르신들처럼 당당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도대체 무슨 혜택이 그렇게 많다는 거냐고. 근데 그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왜 이런 혜택들이 생긴 건지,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건지 이해하셔야 해요.
그래야 나중에 혼자서도 찾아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65세 어르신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상담사님, 정부는 왜 이런 혜택을 숨기는 거예요? 일부러 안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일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숨기는 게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걸요. 생각해 보세요. 정부에서 새로운 복지 정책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공문이 내려가요. 각 지자체로, 주민센터로. 근데 그게 끝이에요. 직접 찾아다니면서 이런 혜택 있으니 받아가세요 하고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고요? 대상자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60세 이상 인구가 얼마나 되는데요. 일일이 다 찾아다닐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게 신청주의 원칙이에요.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공평해 보이죠? 근데 실제로는 정보를 아는 사람만 받게 되는 거예요. 정보의 비대칭이 생기는 거죠. 지난달에 만난 한 어르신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며느리는 인터넷으로 뭐든지 척척 찾아내던데 나는 그런 거 못하잖아. 그러니까 결국 젊은 사람들이나 교육받은 사람들만 혜택을 받는 거 아니야? 맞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 대졸 이상 학력을 가진 분들이 이런 혜택을 훨씬 많이 받고 계세요. 정보 접근성이 다르니까요. 그럼 은행은 어떨까요? 은행도 비슷해요. 65세 이상 고객을 위한 특별 상품들이 있어요. 근데 은행 직원들이 모든 고객한테 일일이 설명해 줄까요? 아니에요. 바쁜데 누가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물어보고 물어본 사람만 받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은행 지점장님이랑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어요. 솔직하게 여쭤봤죠. 왜 고객들한테 적극적으로 안내해주지 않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고객이 물어보면 당연히 안내해드리죠. 근데 먼저 말씀드리기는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모든 고객한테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대요. 하루에 손님이 몇 명인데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신감 있게 들어가서 제가 받을 수 있는 혜택 다 알려주세요 하고 당당하게 물어보는 분들만 받는 거예요. 소심하게 들어가서 이런 거 있나요? 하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는 분들은 직원도 대충 넘어가요. 바쁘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혜택을 받으려면 적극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다리면 안 돼요. 먼저 찾아가야 해요. 근데 많은 어르신들이 그게 어려우시잖아요. 창피하기도 하고 거절당할까 봐 무섭기도 하고. 제가 상담했던 69세 할아버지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이런 거 거리낌 없이 물어봤는데 나이 들고 나니까 자꾸 움츠러들게 되더라고. 특히 젊은 직원들 앞에서는 더 그렇고. 이해가 돼요. 나이가 들면 자존심도 생기고 체면도 있고 그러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핵심이 나와요. 시스템을 이해하고 나면 훨씬 쉬워져요.
첫째, 혜택은 여러 곳에 흩어져 있어요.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은행, 보건소 이렇게 각자 다른 곳에서 관리해요. 그러니까 한 군데만 가면 안 되고 여러 곳을 다녀야 해요. 둘째, 각 혜택마다 신청 조건이 달라요. 나이도 다르고 소득 기준도 다르고 필요한 서류도 달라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셋째, 신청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것들이 많아요. 연중 상시로 받는 것도 있지만 특정 기간에만 신청받는 것들도 있어요. 그 시기를 놓치면 1년을 또 기다려야 하는 거죠. 제가 작년에 만난 71세 할머니 케이스가 딱 그랬어요. 그분이 주거비 지원을 받으려고 주민센터에 갔는데 신청 기간이 막 지났다는 거예요. 고작 일주일 차이였는데 말이에요. 그래서 1년을 더 기다리셔야 했어요. 월 15만 원씩 받을 수 있었는데 1년이면 180만 원이잖아요. 일주일 늦게 간 것 때문에 180만 원을 날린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근데 그 타이밍을 어떻게 알아요? 주민센터 홈페이지 들어가면 공지사항에 나와 있어요. 근데 어르신들이 그걸 일일이 확인하세요? 안 하시죠. 그러니까 놓치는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서류 준비예요. 대부분의 혜택을 신청하려면 서류가 필요해요. 신분증은 기본이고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증명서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근데 이것도 어디서 어떻게 떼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서류 하나 때문에 3번이나 주민센터를 왔다 갔다 하셨대요. 처음에는 신분증만 들고 가셨고, 두 번째는 주민등록등본이 없어서 돌아오셨고, 세 번째는 소득증명서가 없어서 또 돌아오셨대요. 세 번째 왔다 갔다 하다가 지쳐서 그냥 포기하려고 하셨대요. 그래서 미리 준비가 중요해요. 가기 전에 전화로 먼저 물어보세요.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그럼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무작정 가세요. 그러다가 헛걸음 하시는 거죠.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게 있어요. 같은 혜택이라도 지역마다 조금씩 달라요. 서울이랑 부산이랑 다르고 강남이랑 강북이랑 다르고. 그러니까 내 동네는 어떤지 정확히 확인해야 해요. 지난달에 만난 분이 재미있는 경우였어요. 그분이 친구한테 듣고 주민센터에 갔는데 우리 구에는 그런 혜택이 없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친구는 다른 구에 살고 계셨던 거죠. 똑같은 서울인데도 구마다 다른 거예요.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그래서 대체 뭘 받을 수 있다는 거냐고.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각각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이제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메모 준비하세요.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메모하시면서 들으세요.
첫 번째, 기초연금 추가 지급이에요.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은 받고 계시잖아요. 근데 여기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조건이 맞으면 월 3만원에서 8만원까지 더 받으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요? 주민센터 가셔서 제가 추가 지급 대상인지 확인해 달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담당 공무원이 확인해 드려요. 소득이나 재산 기준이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해당되세요. 실제로 제가 도와드린 분 중에 한 분은 이거 받으시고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월 5만원 추가로 받으시게 됐는데 1년이면 60만원이잖아요. 그분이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이 돈으로 매달 손주들 만날 때 용돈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고. 두 번째, 의료비 환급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지난 1년 동안 병원에서 쓴 돈 있죠? 그 중에서 일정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특히 만성질환으로 정기적으로 병원 다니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시거나 지사에 직접 방문하셔서 의료비 환급 대상인지 확인해 달라고 하세요. 제가 아는 분은 당뇨랑 고혈압으로 매달 병원 다니셨는데 이거 신청하셔서 23만원 받으셨어요. 23만원이면 작지 않은 돈이잖아요. 그분이 왜 진작 몰랐을까 하시면서 정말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세 번째, 주거비 지원이에요. 월세 살고 계시거나 관리비 부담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60세 이상이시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면 월 10만원에서 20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주민센터 가서 주거비 지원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돼요. 소득증명서랑 임대차 계약서 가져가시면 돼요. 한 분은 이거 받으시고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월 15만원 받으시는데 그전에는 관리비 내기도 빠듯하셨대요. 이제는 좀 여유가 생겼다고 하시면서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통신비 할인이에요. 65세 이상이시면 휴대폰 요금 매달 최대 1만 1,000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 통신사 대리점 가시거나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시니어 요금제 있냐고 물어보세요. 신분증만 있으면 바로 신청할 수 있어요. 이거 작은 돈 같지만 1년이면 13만원 정도 되고 5년이면 65만원이에요. 무시 못할 금액이죠? 다섯 번째, 교통비 지원이에요. 지역마다 다른데 대부분 65세 이상 어르신들한테 교통카드 충전 지원이나 택시비 할인을 해줘요. 서울 같은 경우는 월 2만원씩 교통카드 충전해주는 구도 있어요. 주민센터 가서 교통비 지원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세요. 자, 여기까지 5가지 알려드렸어요. 이거 다 합치면 최소한 월 10만원은 받으실 수 있어요. 많으면 20만원 넘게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럼 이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늘 당장 메모하세요. 제가 말씀드린 5가지 혜택 종이에 적어두세요. 기초연금 추가, 의료비 환급, 주거비 지원, 통신비 할인, 교통비 지원. 이렇게요. 둘째, 이번 주 안에 주민센터 가세요. 가셔서 담당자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알려주세요. 당당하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권리예요. 셋째, 필요한 서류 미리 준비하세요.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이 세 가지는 기본이에요. 주민센터 가기 전에 전화해서 뭐가 더 필요한지 물어보시고요. 넷째, 가족들한테 도움 요청하세요. 자녀분들이나 손주들한테 같이 알아봐 달라고 하세요. 젊은 사람들이 인터넷 검색도 빠르고 서류 준비하는 것도 잘하잖아요. 절대 민폐가 아니에요. 가족끼리 서로 돕는 거예요. 다섯째, 친구들과 정보 공유하세요. 경로당이나 복지관에서 친구분들 만나시면 이런 이야기 나눠보세요. 나는 이거 받았는데 너는? 이렇게요. 서로 정보 나누다 보면 더 많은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은 주민센터, 다음 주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그 다음 주는 은행 이렇게 나눠서 하세요. 한꺼번에 하려다 보면 복잡해서 포기하게 돼요. 한 달 계획 세워서 차근차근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도와드린 70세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정말 체계적으로 하셨어요. 첫째 주에 주민센터 가셔서 세 가지 혜택 신청하시고, 둘째 주에 건강보험공단 가셔서 의료비 환급 받으시고, 셋째 주에 은행 가셔서 시니어 통장 만드시고, 넷째 주에는 통신사 가셔서 요금제 바꾸셨어요. 한 달 만에 모든 걸 정리하신 거예요. 그 결과 월 평균 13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생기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상담사님, 처음엔 복잡해 보였는데 막상 하나씩 하다 보니까 어렵지 않더라고요. 왜 진작 안 했을까 싶어요. 그 말씀 들으면서 저도 뿌듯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신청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진행 상황을 확인하셔야 해요. 보통 신청하고 나서 2주에서 한 달 정도 걸려요. 그 사이에 서류가 부족하다고 연락이 올 수도 있고 추가로 뭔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실 때 담당자 연락처 꼭 받아두세요. 그리고 2주 후에 한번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혹시 거절당하시면 어떻게 하냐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왜 안 되는지 이유를 정확히 물어보세요. 소득 기준 때문인지 나이 때문인지 서류 문제인지 이유를 알면 대처할 수 있어요. 그리고 6개월이나 1년 후에 조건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다시 신청해 보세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처음에 소득 기준 때문에 거절당하셨어요. 그런데 6개월 후에 기준이 바뀌어서 다시 신청하셨더니 통과되셨어요. 만약 포기하셨다면 그 혜택을 못 받으셨겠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3개월에 한 번씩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서 새로운 혜택이 생겼는지 확인해 보세요. 정책이 계속 바뀌고 새로운 프로그램이 생기거든요. 작년에 없던 혜택이 올해 생길 수도 있어요. 지난달에 만난 72세 할머니가 딱 그 케이스셨어요. 1년 전에 주민센터 가셨을 때는 주거비 지원 대상이 아니셨대요. 그런데 올해 기준이 바뀌어서 다시 가셨더니 대상이 되셨다는 거예요. 만약 정기적으로 확인 안 하셨으면 또 놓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은행도 마찬가지예요. 정기적으로 가서 새로운 시니어 상품 없냐고 물어보세요. 은행들이 경쟁적으로 시니어 상품 만들거든요. 금리 높은 적금이나 예금, 수수료 면제 서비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들 다 하시면 월 평균 10만원에서 20만원은 받으실 수 있어요. 1년이면 120만원에서 240만원이에요. 5년이면 600만원에서 1200만원이고요. 이게 작은 돈이에요? 아니죠. 엄청난 돈이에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거예요. 내일 하자, 다음 주에 하자 이러시다가 결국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오늘 영상 보셨으면 오늘 바로 메모하시고 내일 주민센터 전화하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요. 행동하시는 분들과 안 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정말 커요. 행동하시는 분들은 계속 새로운 정보를 찾고 혜택을 받고 삶의 질이 좋아지세요. 안 하시는 분들은 계속 똑같은 상태로 지내시면서 나중에 후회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께서 이런 혜택 받으시는 거 절대 부끄러운 일 아니에요. 당당하게 받으세요. 평생 성실하게 사시면서 세금 내고 자녀 키우고 사회에 기여하셨잖아요. 이건 그 대가예요. 여러분의 권리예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뭔지 아세요? 혜택 받는 걸 창피해 하시는 분들이에요. 나라에서 거저 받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이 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어요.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상담사님 말씀 듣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지네요. 그동안 혜택 받는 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신청을 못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받아야겠어요. 그 말씀 들으면서 제가 이 일을 하는 보람을 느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지혜를 담은 창에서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 거예요. 금융, 복지, 건강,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가족들한테 보내시고 경로당에서 친구분들과 함께 보세요. 한 분이라도 더 혜택 받으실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커지니까요. 여러분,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이에요. 더 이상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없으시길 바라요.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가세요. 오늘 배운 내용 실천하시고 한 달 후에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으셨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저도 정말 궁금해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더욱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 생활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혜를 담은 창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